영어권에서 온 외국 사람들이 아, 한국에 와서 궁금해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은 한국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가장 쉬운 기본이 되는 말을 영어로 표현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 대한민국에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영어를 공부합니다. 그런데 외국인을 만나면 아주 쉽고 기본이 되는 말을 영어로 뱉어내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많은 종류의 영어가 있습니다. 누구누구의 영어, 무슨 무슨 영어. 또 영어를 많이 공부했는데 회화가 안 돼서 이제는 공항에서 하는 영어, 백화점에서 하는 영어, 식당에서 하는 영어, 너무 종류가 많아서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영어 회화라는 건 무엇입니까? 영어 회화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상황에 맞게 영작해서 입으로 뱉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영어를 공부하지만 영어 회화가 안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왜 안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나라 영어 문법 체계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영어 문법의 체계를 조금만 바꿔서 공부를 하면 십 년 해도 안 되는 회화가 한 달이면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알기 때문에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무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가셔서 영작으로 배우는 영어 회화라는 걸 검색하시면 영어의 가장 기초가 되는 것서부터 모든 것이 단계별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시고 또 공부하는데 너무나 힘들어하신 분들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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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팔랑개비 점 컴으로 오셔서 무료 강의 신청을 하시면 열다섯 명 이상만 모이시면 제가 전국 어느 곳에나 아무 조건 없이 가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누구도 영어 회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문법을 바꿔서 공부하지 않으면 회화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기본 회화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Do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Be 동사에서 공부했죠. 그래서 Be 동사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이 하고 있다, 하고 있었다, 할 것이다, 하려고 했다, 하고 있을 것이다, 하고 있으려고 했었다. 여섯 개 있었죠.
네.
그러면 이 여섯 개 가지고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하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독립된 동사를 배워야 합니다. 그게 do 동사입니다. Be 동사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이 여섯 개 있지만 do 동사 가지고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do 동사도 be 동사와 같이 현재가 두 개 있습니다. Do, does. Be 동사는 몇 개 있었죠? 세 개 있었죠? am, are, is 있었죠? Do 동사는 현재형이 두 개 있습니다. Do 동사의 과거는 be 동사는 was, were 있었죠? Do 동사의 과거는 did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정해져 있습니다. I, you 할 때는 do를 쓰고 I와 you, I와 you를 뺀 나머지 한 사람이나 하나일 때는 does를 쓰고 I와 you, 나는 너는을 제외하고 두 개 이상, 두 사람 이상일 때는 do를 쓰자고 정해놨습니다. 그걸 뭐라 그래요? 문법이라 하죠. 그래서 이건 무조건 외워야 합니다. 과거형은 다 did입니다. 이 do 동사 가지고 어떠한 말을 할 때 쓰느냐를 알면 사용할 수 있겠죠. do나 does는 어떠한 말을 할 때 써요? 우리가 보통 때 평소에 하는 것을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씁니다. 다음 did는 해버린 것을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하시는 게 do, do나 does나 did가 들어가면 동사 뒤에 절대 ing를 못 붙입니다. 왜? do나 does는 평소에 우리가 평소에 하는 거잖아요. 근데 동사 뒤에 ing가 있으면 하고 있다가 되잖아요. 그래서 일치하지 않잖아요. did도 해버린 거잖아요. 동사 뒤에 ing가 있으면 하고 있었다가 되잖아요. 비동사가 과거가 되면. 그래서 do나 does나 did가 들어가면 절대 동사 뒤에 ing를 못 붙입니다. 나는 학교에 간다. 그러면 I do go to school 하죠. 그녀는 운전을 해. 그러면 she does drive. 그쵸? 그들은 여기에 와. They do come here at seven o'clock. 그들은 여기에 일곱 시에 와 하죠. 그러면 그녀는 요리를 해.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우리가 평소에 요리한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평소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하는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쓰는 게 do나 does고, 그 다음에 did는 해버린 거죠. 그녀가 왔었어? 그러면 she did come. 그렇죠? 그 다음에 그는 영어 공부를 했어? 그러면 she did study 합니다. 그렇죠? 그걸 갖다 평서문이라 하죠. 이걸 의문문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영어 비동사하고 똑같습니다. I am 하면 am I 하는 식으로 I do 하면 do I, you do 하면 do you, he does, does he, they do 하면 do they 합니다. Did도 마찬가지입니다. I did 하면 Did I? You did 하면 did you 하는데 did you를 did you를 많이 하다 보니까 did you가 이렇게 되는 거야.
Did you?
그냥 너 갔었니? 그러니까 did you go? 내가 내가 요리를 했니? 그러니까 did I cook? 그쵸? 그 다음에 그녀가 왔었니? 하면 did she come? 합니다. 부정문으로 만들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not을 갖다 붙입니다. Be 동사 우리가 공부할 때 부정할 때는 not을 Be 동사 뒤에 갖다 붙이면 됐었죠? Do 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do나 does나 did 다음에 not을 붙이면 부정문이 됩니다. I do not drink milk 하면 나는 우유를 안 마신다죠. 그래서 이게 do not을 축약형으로 하면 어떤 발음이 나요? Don't. Does not 하면 doesn't. 그 다음에 did not 하면 didn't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음, 나는 운전을 안 해. I do not drive. I don't drive. 그녀는 영어 공부를 하지 않아. She does not study. She doesn't study. 그들은 아침밥을 안 먹어 하면 They do not eat breakfast. They don't eat breakfast. 과거형은 그녀는 일을 안 했어 하면 She did not work. 이걸 she didn't work. 그래서 조심해야 하는 건 t가 she didn't 이게 상대방한테 들리지는 않아야 하지만 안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날 도와줘 그러면 help me, help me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근데 푸가 안에서 나와야 돼. 발음이 틀려요. Help me, help me 하고 help me, help me 하고 틀리죠. 그래서 이 트가 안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she didn't work. 나는 그녀의 자동차를 운전 안 했어. 그러면 I did not drive her car. 그래서 I didn't drive her car. 그들은 미국에 안 갔어. 그러면 they did not go to America 할 때 they didn't go to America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공부했던 게 뭐죠? 부정문을 부정을 하면서 의문문으로 만드는 거 있었죠. 그러니까 너 갔었니? 하면 Did you go죠? 너 가지 않았었니? 하면 어떻게 해요? Didn't you go? 그걸 다른 표현할 때는 똑같습니다. Did you not go? 하면 돼요. 그녀는 요리를 안 했니? 하면 Didn't she cook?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Did she not cook? 해요. 그들은 저녁밥을 안 먹었니? 그러면 먹었니? 그러면 Did they eat dinner? 하는데 그걸 먹지 않았었니? 하면 Didn't they eat dinner? 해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틀리는 게 대답할 때 많이 틀립니다. 우리나라 말은 한국말로 너 저녁 안 먹었어? 그러면 뭐라 그래요? 한국말로 하면 너 저녁 안 먹었어? 안 먹었어? 그러면 음 하면 뭐예요? Yes, 안 먹었어 하잖아요. 영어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긍정문이나 부정문으로 물어볼 때도 물어볼지라도 그냥 안 했으면 no고 했으면 yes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너 가지 않았니? 그러면 Didn't you go? 그러면 No, I didn't go. 그러면 아니, 안 갔어 해요. 갔으면 Didn't you go? 그러면 Yes, I did go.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그, 그게 우리나라 말하고 영어가 좀 어, 대답하는 방식이 틀려서 사람들이 많이 실수를 합니다. 사랑, 돈을 너 사랑하지 않니? 그러면 돈 사랑 안 해요? 어, 돈 안 사랑해요?
아니, 사랑해.
예, 네, 그쵸. 아니 하잖아요. 근데 영어는 아니에요. Don't you love money 하면 yes 하면 사랑한단 말이고 no 하면 I don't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그건 좀 연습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미국 사람이 Hey, didn't you go? 너 거기 안 갔어? Didn't you go to the park? 했는데 헷갈리죠? 그러면 그럴 때는 그냥 yes, no 하지 마시고 그냥 하고 싶은 말 하죠. I went to the, I did go to the park. 이렇게 하시면 돼요. I didn't. 헷갈릴 때는 yes, no를 빼버리세요. 그냥. 그러니까 제가 don't you eat breakfast? 나 아침밥 안 먹으면 이 먹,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죠? 그러면 uh, I eat breakfast. 그죠? I do eat breakfast. I do not eat breakfast. 이렇게 한다 그래서 미국 사람이 헷갈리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yes, no만 할 걸 말을 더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대답할 때 상대방이 부정문이나 긍정문을 물어볼 때는 물어볼지라도 상관없이 했으면 yes고 안 하면 no라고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의문문을 만들 때는 Be동사가 먼저 오는 같이 do나 does가 앞에 왔었죠? 육광원칙이 있을 때는 육광원칙이 먼저 나옵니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Do나 does나 과거형 해버린 걸 말할 때는 did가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do 동사를 모릅니다. 문법책에 보면 do나 does는 어떠한 말을 할 때 쓰느냐 하면 평서문이나 의문문이나 부정문을 만들 때 쓴다고 가르쳐요. 그 말이 틀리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확하게 어떠한 말을 할 때 쓰라고 가르쳐주는 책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많은 책들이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냥 일반적인 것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 do 동사 하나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많이 하지만 기본 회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 말은 do 동사만 이렇게 배우면 쉽죠? 되게 쉬워요. 근데 이 do 동사와 be 동사와 같이 구별하는 것을 배워야지만이 기본 회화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아, 이걸 가지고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너 커피 안 마셔?
Don't you drink coffee?
Don't you drink coffee? 너 어디 갔었어? 너 어디 갔었어? 어디 갔었어 그러면?
Where, where,
Where? 그 다음에 어디 갔었어 그러면 해버린 거요? 평소에 하는 거요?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는 뭘 써요?
where did did
그쵸? So where did you go?
did
근데 did you를 빨리 하다 보니까 어떤 발음이 나와요? Did you? 그래서 where did you go? 내가 뭐라 그랬어?
뭐라고 했니?
내가 뭘 말했니?
What What did you say?
<laughs> 아니요. 자꾸 주어가 바뀌어요. 내가, 내가 뭐라 그랬어?
What did I say?
What did I say? 누가 여기에서 잠을 자니?
Who did 아 잠을 자니? 현지는 Who does sleep here?
Here. 그렇죠. Who does sleep here?
Sleep here.
나의 아들들은 운전을 안 해요.
My sons <clears throat> don't drive.
My sons don't.
Don't drive.
근데요, 여기서 t가 조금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t가 아, my sons don't drive 그건 아닌데 안에서 나와야 합니다. My sons don't drive. 너 그 영화 봤어?
어, did you did, did you movie?
너 그 영화 봤어?
Did you
Did you Did you watch the movie?
네, 그래서 did you see the movie? Did you watch the movie? 해요. see하고 watch하고 옛날에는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영화 같은 거 볼 때, 이 동영상 같은 거 볼 때 무조건 watch로 갔어요. 그래서 did you watch T V 하지 did you see T V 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은 see를 원래는 안 되는데 그냥 씁니다. Did you see the movie? 그 다음에 see는 그냥 내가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라 그냥 어쩌다 보니까 보게 된 거예요. 그걸 원래 see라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럴 때는 같이 쓰죠. Did you see the movie? Did you watch the movie? 근데 야, 너 내가 내 가방 봤어? 내가 아까 여기다 놔뒀는데 없어졌어요. 그때 Hey, did you watch my bag?
안 했어요.
안 하죠. Did you see my bag? 하죠. 그 다음에 제가 어디 화장실 가려고 그러는데 가방을 여기다 놔뒀어요. 그러면 제가 Look at my bag 해요. See my bag 해요. Watch my bag 해요. Watch를 씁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변화하는데 영화 같은 거 볼 때는 see 돼도 되고 watch 써도 됩니다. 그녀는 어제 미국에서 오지 않았니?
Didn't she didn't she come to America? Didn't she?
See가 아니라 she 해야 해요. See가 되는 게 아니라.
She, she come to America?
그래서 didn't she come? 근데 미국에서 오지 않았니? 하면은 뭐가 될까요?
From.
Didn't she come to America? 하면 그녀는 미국에 오지 않았니? 하죠. 미국에서 오지 않았니? 하면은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오지 않았니?
Didn't she come to
하니까 Didn't she come from America yesterday? 하면 되겠죠. 누가 돼지고기를 안 먹니?
Who doesn't eat? 어, 아니, pork.
고기는 고기는 셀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아, 많이 헷갈리는 게 fish하고 chicken이 있죠. 그러니까 beef, pork 이런 건 고기니까 못 세잖아요. 근데 chicken, fish 같은 거는 어쩔 땐 셀 수 있고 어쩔 땐 셀 수 없어요. 먹는 걸로 얘기할 때는 못 셉니다. Do you eat chicken? 해요. Do you eat a chicken 안 합니다. Do you eat fish? 하면 뭐예요? 너 물고기 먹니? 너 생선 먹어? Do you eat chicken 하면 너는 닭고기 먹니? 하지. 그럴 때는 a를 안 해요. 근데 연못에는 물고기가 다섯 마리 있어 그러면 There are five fish in the pond 하죠. 그쵸? 그 다음에 마당에는 닭이 세 마리 있어 하면 There are three chickens in the garden, in the yard 뭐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 치킨이라는 말은 닭 말고 또 다른 명사는 무슨 뜻이 있죠? 치킨 하면 내가 아 he's a chicken 하면 그는 닭이야 그 말이에요? 아니요. 뭐예요? 아니요. 겁쟁이란 말입니다. 겁쟁이야. 치킨. 그 다음에 chicken out 해요. Out을 붙여가지고 don't chicken out 하면 뭐예요?
겁먹고 물러나지 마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 이제 저기 뭔가 이제 무서운 게 있어요. 뱀이 있어요. 근데 꼬맹이가 안 볼라 그러니까 아, don't chicken out 그럴 때도 씁니다. 너 어디서 영어 공부해?
Where did you
너 어디서 영어 공부해?
Where do you learn English?
너 어디서 영어 공부해? 그러면 평소에 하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해버린 거예요?
해버린
평소에 하는 거예요.
해버린 거예요?
해는
평소에. 그쵸? 그래서 평소에 하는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는 do나 does가 Where do you study English?
어,
너 어떻게 하니?
How do you How do you do?
그렇죠. 그래서 How do you do? How do you do는 너 평소에 어떻게 하니? 그래서 지내니? 그래서 만날 때 옛날에는 How do you do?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게 쓴다고 틀린 건 아닌데 요새는 그걸 많이 안 쓰고 How are you doing? 합니다. 너 무엇을 마셨니? 그러면 What? 너 뭘 마셨어?
What does
응. 너 뭘 마셨니?
What do you drink?
너 뭘 마셨니?
What did you drink?
자, 너 뭘 마셨니? 그러면 현재, 과거, 미래 언제예요?
과거요.
그렇죠. 해버린 거예요? 평소에 하는 거예요? 해버린 거죠. 그럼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는 뭘 써요? Did 써요. 그래서 What did you drink? 이걸 하니까 What did you drink? 그들의 아버지는 어디 사셔?
Where their father live.
그들의 아버지는 어디 사셔?
Where do they father 잠깐만.
<laughs> 그들의 아버지는 어디 사셔? Where does their father live? 그게 답입니다. Where does their father live? 누가 여기 살아?
Who
누가 여기 살아?
Who does she live?
사람이 없잖아요. Who가 거기선 주인공이 됐잖아요.
아, who does?
그러니까 그렇죠.
Who does live?
Who does live here? 그게 답이에요. Who does live here? 그 버스는 여기 언제 와?
<clears throat> When does the bus come?
When does the bus come here? 버스는 세 시에 여기에 와.
The bus uh, comes at three.
The bus does come here at three o'clock 해요. 근데 이제 저렇게 comes 하면 나중에 강조할 때 쓰는 게 있고 강조 안 할 때 쓰는 게 있거든요. 그건 이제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 비행기는 뉴욕으로 언제 출, 몇 시에 출발합니까?
What time is the airpl- airplane going to?
그 비행기는 뉴욕으로 몇 시에 출발합니까?
To the New York?
What what time? What time the airplane leave her? New York?
그 비행기는 몇 시에 뉴욕으로 출발합니까? 그러면 미래, 현재, 과거, 미래에서 언제예요?
Leave.
What time uh,
현재죠. 출발할 거니까 미래잖아요. 출발하니 그러면 평소에 몇 시에 출발하냐라는 뜻이 되잖아요. 그래서 what time
does he
다시
does the flight? 그 다음에 출발하다가 뭐예요?
leave.
Leave.
leave for
허는 안 들어가.
그 다음에요?
for America?
예, 입술을 안 물면 허가 되니까 뭔 말인지 몰라요. For.
어,
For
그렇죠. 입술을 물어야 돼요.
어,
그래서 for New York 한데 leave 다음엔 그죠?
음,
Depart 있죠. 출발하다 depart. Leave도 있죠. 근데 어디로 향해서 출발할 때는 for를 씁니다.
어,
동사에 보면 head 있죠. Head. H E A D.
머리.
뭔 말이에요? 머리죠.
예.
동사로는 뭐예요?
어디를 향해서 가다.
향해서 가다. 그래서 head for. 그럼 어디로 향해서 가다라는 뜻도 됩니다. 누가 그들을 도와주었니?
음, Who did help them?
Who did help them? 누가 아침밥을 안 먹어?
Who didn't eat breakfast?
누가 아침밥을 안 먹어?
아, who didn't eat breakfast?
Who who doesn't eat breakfast?
누가 아침밥을 안 먹어? 그러면 이게 현재, 과거, 미래에서 현재죠. 평소에 안 먹냐? 그러니까 who does not eat breakfast? 너는 뭘 샀어? 너는 무엇을 샀니?
What did you buy?
What did you buy? 너는 뭘 좋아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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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 you like like?
너 뭘 좋아해?
What do you like?
됐어요. 적어요. What do you like?
What do you like?
그러면 like 뜻이 뭐예요? 좋아하다. 또 마음에 들다. 너 그 차 마음에 들었었어?
Did you like?
너 그 차가 마음에 들었었어?
Did you like the car?
그렇죠. 그래서 Did you like the car? 해요. 그녀는 이 집을 마음에 들어하니?
어, does she does she like the house?
그렇죠. The house는 그 집이고 this house.
The house.
어. Does she like this house? 누가 돼지고기를 무척 좋아하니?
Who does love pork?
Pork.
Pork?
예, 그냥 pork 하면은요, R 발음하면 찌르다예요. 찌르다. Pork 해요. 그래서 who does love pork? 그래서 love가 좋아한다라는, 사랑한다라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무척 좋아할 때 I love, I do love pork 씁니다. 너 왜 영어 공부해?
Why Why do you do you not English?
아니요, study English.
Study English.
그죠? Why? 근데 not이 안 들어가요. 너 왜 영어 공부하지 않니가 하면 Why do you not study English고 너 왜 영어 공부하니까 Why do you study English? 너 왜 아침밥 안 먹었어?
I did didn't didn't eat it.
Why didn't you eat breakfast? 다 되고 Why did you not have breakfast? 이렇게 하셔도 되죠. 누가 사과를 무척 좋아하니?
Who doesn't love apples?
네?
Who doesn't love apples?
네, 그래서 who does love
Apples. Apples.
apples? 그죠? Who does love apples? 이 시간에는 뭐요? 우리가 do 동사라는 걸 알아봤죠. Do나 does는 우리가 평소에 하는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쓴다. Did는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물어볼 때 쓴다. 그 다음에 do 동사가 들어가면 do나 does나 did가 들어가면 동사 뒤에 ing를 절대 붙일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